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사이비 교주 예언의 노림수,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사이비 교주 예언의 노림수는 아무 말 대잔치를 하는 거예요. 아무 말 대잔치 또는 예측 가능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안 하면은 예언이 안 되고 10가지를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맞게 되면은 그러면은 그걸 계속 부각시키는 거예요. 사회관들하고 같이 사이비 교주 핵심 관계자들과 함께 부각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일 뭐 서울에서 큰 대형 사고가 날 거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 얘기를 안 했으면은 그런 대형 사고가 일어나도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그 내일 대형 사고가 날 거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진짜 났습니다. 그러면은 갖다 붙이는 거죠. 그러면서 그 예언이 맞지 않았느냐 하면서 또 계속 신격화를 시키고 전지전능화를 시키는 거죠. 모든 것을 안다라는 거죠. 모든 것을. 심지어는 모든 사람들의 개인정보를 다 안다. 이런 얘기들을 해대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 가스라이팅을 하는 거예요. 심리적 지배, 인지 혼란을 줘가지고 결국에는 이런 노림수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내일 서울에 대형 참사가 난다. 안 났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내가 안 나게 만들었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기도해서 내가 안 나게 만들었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태풍이 왔는데 이런 태풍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뭐 서울에는 피해가 적었다. 내가 돌려보냈다. 이런 식으로 그냥 아무 말 대잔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거에 대해서 속으면 안 되는 거예요. 전지전능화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모든 것을 알고 모든 것을 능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신격화시키고 우상숭배화 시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그런 식인 거예요. 그래서 사이비 교주들이 뭐 내일 뭐 예수가 재림한다 이렇게 얘기해놓고 재림이 안 일어나게 되면은 많은 인간들이 죄를 져가지고 10년 후로 미뤘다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또 계속 가스라이팅을 하고 인지 혼란을 주고 심리적 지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계속 빠져나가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미국에서도 홍수가 나가지고 외계인이 와가지고 UFO에 여러분들을 싣고 갈 거다 해놓고 안 가니까 어떻게 돼요? 안 가니까 왔는데 너무 많아서 돌아갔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기도 때문에 홍수는 안 났다. 이렇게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그래도 믿어요. 그 교주를. 왜 믿어요? 자기의 믿음이 틀리지 않았다라고 계속 자기 합리화를 시키는 거예요. 인지 부조화 현상을 거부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 자기 합리를 시키는 거예요. 내가 맞았어. 그 교주의 말이 맞아.
또 자기는 영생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영원히 산다. 근데 죽어 자기가. 그러면 또 그 신도들이 어떻게 해요? 아, 이게 몸만 죽으신 거고 영혼은 지금도 살아서 우리 옆에 계신 거야. 이렇게 계속 자기 합리화를 시키는 거예요. 예, 왜? 내가 틀렸다라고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이비 교주의 예언의 노림수는 사실상 예측 가능한 이야기들 중에 그러한 이야기를 하고 틀리면은 빠져나가고 미꾸라지 요법을 쓰는 거죠. 계속 틀리면은 빠져나가고 맞으면은 부각시키고 아무 말 대잔치하고 그 중에 맞은 거 있으면 크게 부각시키고 이런 식의 방법들을 계속 하는 거다. 예, 그래서 저희들처럼 인문학자들은 예측을 하죠. 예측. 예, 앞으로 이제 AI나 로봇이 개발되면은 많은 택시 기사들이 일자리 잃을 것이다. 왜냐하면은 이 택시 기사들이 무인 운전화가 되면은 택시 기사가 필요 없는 거죠. 이런 걸 예측을 하는 거예요. 예측. 예, 그리고 자본이 어디로 이동하고 있는가. 그러니까 자본이 그런 자율운행 택시라든지 자율운행, 무인화, 무인 자동화 운전 시스템에 자본들이 막 이동되고 있다. 그러면 그런 걸 보고 예측을 하는 거지. 과학의 현시점을 보고 예측을 하는 거지 아무 말 대잔치를 하는 게 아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사이비 교주의 예언의 노림수에 속아나가면 안 됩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지금 대한민국의 끝물 상태예요. 굉장히 혼란에 빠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바른 목소리를 내서 이게 사회적 책임을 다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한 인문학자로서 이게 사회적 책임감을 느껴요, 지금. 네, 그래서 사회적 책임감을 가지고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